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모-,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 절반이 지나가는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유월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지나간 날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고 돌아보게 하시는 가운데 새롭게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또한 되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이 시간 증거되는 말씀에 기름 부어주셔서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준행하리라 결단하는 자들마다 주께서 힘과 은혜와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성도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고 부르심을 받은 사, 사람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증인이란 말은 법정 용어인데 어떤 사건의 목격자이거나 그 사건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가진 자, 제시할 수 있는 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벌써 이천 년 전 이미 일어났던 일이잖아요. 주님의 부활의 사건은 과거 속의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믿음의 사람들은 여전히 그 증거들을 가지고 있고 그 증거들을 제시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는 겁니다. 농부가 열심히 씨를 뿌렸다는 그 명백한 증거는요, 가을에 추수하는 그 열매를 통해서 확실하게 입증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날 믿노라 하면서도 아무런 변화도 없고 어떤 믿음의 증거도 제시할 수 없다라면 그 믿음은 정말로 살펴봐야 됩니다. 심각하게 한번 점검해보는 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담대한 이유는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분명 성령 하나님은 예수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거룩한 영혼 속에 예수의 이름으로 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은 어떤 능력이 아닙니다. 성령은 인격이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신데 두려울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는 조금도 게을리하지 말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해외 선교는 이천오 년도에 처음 이제 피지를 다녀오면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 많은 나라를 다녀온 것 같아요. 근데 다녀올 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깨달아지더라고요. 나의 어떤 개인적인 부담이나 이런 것 통해서 만약 선교여행을 다녔더라면 무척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선교와 전도를 기뻐하신다는 그 증거를 내 삶의 현장에서, 목회 현장에서 끊임없이 주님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터키 갈 땐 특히 제가 대구에서 그 달구벌 협동조합을 할 때이기 때문에 그 협동조합 이사장이 사실 돈을 벌기 위해서 협동조합을 만든 거잖아요. 많은 돈을 투자해서. 근데 제가 택시 전도하는 걸 그 이사장이 알고 제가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상의할 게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꺼냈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뭡니까? 이러더라고요. 다름이 아니라 어, 십칠 일 동안 터키에 단기 선교를 갔다 와야 되는데 한 이십 일 정도는 택시 운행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사에 손실이 될까 봐 그게 우려스럽고, 어, 제가 얼마만큼의 돈을 납부하면 됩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그런 거 염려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건강하게 편안하게 다녀오시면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너무 뜻밖의 얘기였어요. 솔직한 얘기가. 그 조합원들이 전부 다 천만 원, 이천만 원 투자를 해서 회사를 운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이렇게 적게 이윤을 남겨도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 손해를 보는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떤 제재가 있으리라, 아니면 어떤 요구사항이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물론 그 이사장님도 목회자 사무신문이나 내 사역 현장의 소식들을 이제 확인하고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도 해요. 그리고 저 대구 신내동에서 사월역으로 교회 이전을 했을 때는 그야말로 큰 유리를 갖다가 그게 한 이십만 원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축하하는 거울까지도 이렇게 주셨고 축사까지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왔을 때, 아, 하나님이 정말 선교를 기뻐하시는구나. 거기 다녀올 때 경비도 일 인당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들었는데 그건 역시도 어, 참 귀한 집사님 부부가 헌금을 해가지고 제 사비 들이지 아니하고 정말 주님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는 일에만 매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더라고요. 제가 여러 차례 이제 해외 선교를 가면서 특히 터키 갈 때 인형극 달인이라는 분이 있어요. 도바울 선교사님이라고. 그 선교사님이 어, 목사님 조금 헌금했습니다 라고 통장으로 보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 통장을 찍어보고 난 다음에 제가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그 선교사님이 사랑하는 아들 예찬이라는, 어, 그 당시에는 이제 막 투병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 이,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 글을 보고 우리 또 돈은 없지만 조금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정말 적은 금액을 우리가 헌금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 헌금을 받고서 많이 울으셨대요. 택시하면서 돈을 얼마나 번다고 이렇게 기도해 주시는 것만 해도 충분한데 헌금까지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헌금한 금액의 다섯 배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운행하다 말고 제가 차를 세워놓고 통화하면서 울었어요. 한참 울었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려고 하면 합력하는 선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그 명백한 증거들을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내가 얼마만큼 관심을 갖고 있고 얼마만큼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있고 힘쓰고 있는가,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의 손길은 달리 움직인다는 것을 우리 모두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젠가는 이 나그네 인생을 마쳤을 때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있어요. 저는 늘 그걸 생각합니다. 주님 앞에 서서 정산하는 날, 그날을 생각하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워도 중단하지 아니하고 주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이라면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그 사람은 미신입니다. 그리고 윤리와 도덕을, 사회 질서를 그야말로 무시하는 믿음 생활은 바로 광신자들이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열심히 사역을 하면서 어떤 하나님의 보상을 전혀 생각지 아니하고 기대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또한 맹신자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의거해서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열심이에요. 일종의 종교생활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마다 순간순간 어떤 의구심도 생겨요. 허망한 마음도 생겨요. 주를 위해서 내가 이만큼 정말 나름대로 열심을 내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명백한 증거들을 날마다 때마다 보여주시지 않는다. 이런 상황 속에 빠진 사람들은 그런 의구심을 가져요. 회의를 갖게 돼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반드시 그 과정들을 지나가는 일들이고 하나의 징검다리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 언젠가 떠나가는 이 세상 내가 믿음의 길을 마쳤을 때 주님이 그야말로 인정하고 주님이 칭찬하고 주님께서 상급 주시는 그러한 일이 있다는 것을 알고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이번에 제가 총회장 그 연임을 하는 가운데 음, 상비부 행사에 모든 행사에 저는 그야말로 앞장서서 이렇게 동참을 해왔었거든요. 근데 우리 상비부 가운데 어, 해외 선교부, 그러니까 총회 선교부가 있는데 몇 년 동안 단 한 번도 어, 움직이지를 못했어요. 물론 코로나라는 이유도 있고 그랬었지만, 그래서 그 문제를 놓고 늘 기도해오던 가운데 이번에 필리핀에서 참 귀한 사역을 하고 계셔요. 신학교도 하고 어, 선교센터도 만들고 아마 그렇게 사역을 하고 계신 증경총회장이기도 하셔요. 김기성 목사님이 올해만큼은 좀 필리핀 선교 이제 어, 움직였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귀국하신 지 이제 한 삼 주 정도 돼요. 그 시간은 얼마 없는데, 어, 구월 총회 하기 전에 그 모든 일정을 마치고 또 감사까지 받아야 되기 때문에 급히 급히 서둘렀어요. 많은 분들이 우려했죠. 과연 몇 사람이나 가겠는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참 기쁨도 주시고 이번에 꼭 필리핀 선교는 한번 총회장으로서도 동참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었어요. 아무런 뭐 여비나 경비 같은 거 준비된 것도 없는 가운데서 아무튼 그렇게 결단을 하고, 어, 집사람한테 먼저 얘기했죠. 우리 갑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는 가운데 이제 계속 기도하는데 아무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내가 선교를 나갈 때마다 돕는 손길을 어, 붙여주지 않았냐라는 그런 확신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제 저녁에 이제 그런 참 놀라운 얘기를 들었어요. 어, 한 목사님이 음, 이번에 필리핀 선교 가는데 그 여비를 자기가 부담을 해주겠다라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너무너무, 어, 감격스럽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랬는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런 걸 비춰주시더라고요. 다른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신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제 목회들을 시작을 했는데 순신 삼십사 회 졸업생 가운데 세 명이 필리핀 선교사로 갔었어요. 그, 그 목사님들이 이제 이민수 목사님하고 전선호 목사님, 최정구 목사님, 이제 우리 신학교 동기기도 하고 참, 어, 가까이 이렇게 지내던 그 목사님들이 필리핀으로 선교를 간다 그러니까 제 마음에 어떤 잔잔한 감동이 일어나더라고요. 물론 저도 이제 부천 신곡동에서 음, 순복음 사랑교회 처음 개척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때 이제 사랑 선교원이라고 어, 선교원을 같이 병행을 했거든요. 근데 그 선교원을 통해서 하나님 참 우리에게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셨어요. 그 자모들이 어, 처녀 때는 교회를 다녔는데 어, 신앙생활 중단하고 있다가 내가 선교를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예배를 같이 드릴 때 자모들을 초청해서 했거든요. 그걸 통해서 믿음을 다시 회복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주일학교 아이들도 갑자기 이제 이렇게 늘어나게 되어지고, 아무튼 하나님께서 그 주신 사명을 열심히 감당하는 가운데 우리 동기들보다 제가 시무하는 교회가 빨리 좀 부흥을 했어요. 전도사의 직분으로 개척을 한 지 삼 년째 됐을 때 한 삼십 명 정도 이렇게 모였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나한테 준 감, 감동이 뭐냐면, 개척교회 힘들지만 선교사는 더 힘들다. 환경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게 결코 쉽지 않다. 그런 감동을 주셔서 그 세 분 선교사님들한테 적은 금액이죠. 큰 금액 아니지만 그래도 한 달에 오만 원씩 계속 후원을 했어요. 그걸 한 이 년 정도, 이 년 반 정도, 어, 후원금을 보냈거든요. 주님이 그걸 떠오르게 하시더라고요. 네가 그냥 얻어지는 거 아니다. 정말 선교사들 동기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헌금한 그거 헛되지 않다. 내가 거기에 대하여 저 증거를 보여준다라는 아, 그 깨달음을 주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스럽고, 정말 주님을 위해서 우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는 그 헌신들이 결코 헛되지 않다. 반드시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 우리 모두 깨닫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결코 헛된 수고 없거든요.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주님을 위하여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는 헌신한 그 이상의 보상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사울이라는 청년이 그 세계가 완전히 바뀐 것 다른 것 아니에요. 그야말로 인간의 말로 이루 형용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그가 받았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가 몸 안에 있었던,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 아시는 그 간증이 결국 자기 간증이거든요. 그래서 천국에서 하나님이 주실 그 상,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그걸 얻기 위해서는 어떤 고난도, 어떤 장애물도, 어떤 방해 세력도 그를 꺾어뜨릴 수 없다 하는 것을 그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정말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나는 과연 무엇을 목적으로 하여 이렇게 열심을 내고 있는가?
한번 점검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분명히 유한한 세상 살아가면서 영원한 세계를 준비할 수 있다는 거, 이거 굉장한 일 아니세요? 정말 너무너무 멋진 일이라고 저는 늘 느끼고 있어요. 택시를 하면서 무시당할 때도 있거든요. 솔직한 얘기가. 어, 별것 아닌 사람들한테서 기껏해야 돈 만 원, 이만 원 쓰면서 갑질하는 경우도 없잖아 있어요. 물론 제가 결코 그렇게 뭐 무시당하고 지나가진 아니하지만 오히려 그분들 아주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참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게 너무너무 감사한데, 그렇습니다. 내가 어떤 권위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는 행동이 좀 지나치다 생각할 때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을 하면 어우 죄송합니다라고 급사과를 하더라고요. 어쨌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일이 결코 만만치 않고 쉬운 일 아니지만 특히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늘 방해 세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가운데 이번 필리핀을 가면서도 우리 교회에서 이제 사일날 칠월 사일날 모여서 준비 기도를 하겠지만 정말 아주 많은 기도로 준비를 해서 어떤 세력도 방해하지 못하도록, 더더구나 이번 선교 대회에 같이 동참하는 목사님들, 하나님의 권속들이 기쁨으로 보람을 느끼고 돌아올 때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하면서 돌아올 수 있도록 건강한 모습으로 어, 다녀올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하시는 메시지가 다른 것 아닙니다. 스스로 속이지 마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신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씀을 하면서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메시지가 바로 팔 절 말씀이잖아요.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그야말로 우리의 모든 헌신이 아니말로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필요한 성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도 성령을 위해서 행하는 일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통하여 생각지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도 나타내 주실 뿐만 아니라 많은 영혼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러한 도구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실 날짜도 며칠 남지 않았고 어, 그 여비를 우리 부부가 가니까 금액이 또 만만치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생각지도 않은 믿음의 손길을 통해서 어, 그렇게 마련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에 내가 그래서 이제 집사람 경비만 위해서 기도하면 되겠다. 어, 절반으로 부담이 줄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더 감사했고요. 아무튼 어떤 장애물이 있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그 장애물을 뛰어넘으리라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장 아름다운 손길로 어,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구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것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이 낙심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것을 일깨워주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의 열심이 더욱더 불타오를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께서 때가 이르매 거두는 기쁨까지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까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제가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이 찬송을 이렇게 부르면서 삼 절 부를 때 참 아주 뜨거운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그래요. 후렴 가사가 전 참 아름답고 참 좋거든요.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끝까지 걸어가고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거든요. 또 칠월 이십일일 주일은 또 연합기독교 방송 월례회가 우리 교회에서 있습니다. 그는 또 지명수 목사님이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실 텐데 그날 아마 박찬양 목사님이 우리 필리핀 선교 가는데 필요한 어떤 후원 물품도 좀 주실 것 같아요. 아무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심을 우리가 안다라면 언제 어디서든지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아까 합독을 했는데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필리핀 현지 선교사님들이 어, 아마 뭐 필요한 물품들 많이 있겠지만 어, 주일학교 아이들이 백 명 좀 넘는데요. 그 중고등부 한 오십 명 된다 그러는데 그 아이들이 좋아하는 어떤 캐릭터 상품 같은 거 이런 것을 또, 어, 박찬영 목사님이 후원을 해주시겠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보람 있는 어떤, 어, 선교 여정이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어, 현지에서 또, 어, 선교 대집회를 또 두 차례 한다 그러니까 이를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해서 그 현지에 있는 영혼들이 주의 복음을 바로 어, 만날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변화되는 놀라운 증거들이 어, 나타나서 그 필리핀 현지 교회가 더 놀랍게 부흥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가는 선교사가 있고 보내는 선교사가 있다 그러잖아요. 아무튼 기도로 후원을 하고 또 가능하면 또 물품으로도 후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합동동신총회가 그야말로 상비부들이 제대로 원활하게 이렇게 활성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또한 바라면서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의 증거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히 주님 말씀하신 대로 심은 대로 거두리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심을 것인지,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달 돌아보면서 보다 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칠월이 될 수 있도록 기도로 준비하시면 대단히 고맙겠고요. 칠월 팔일에는 어, 합동동신총회 동아신학교 종강예배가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칠월 구일에는 사단법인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주관으로 한국장로교의 날 행사가 열리게 되어집니다. 우리 동선호회 임원들이 다섯 명이나 분포가 되어 있어서 사실 월례를 어, 그날 드려야 되는데 한 주간 늦췄습니다. 이를 위해서도 어, 기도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개인적인 어, 부탁은 내일 제가 열 시에 왼쪽 눈 백내장 수술을 받게 됩니다. 의사 얘기가 오른쪽 눈은 일 점이 아주 정상인데 왼쪽 눈 영 점 삼으로 떨어진 이유가 음, 택시를 이렇게 오래 십 년 이상 하다 보니까 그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니까 기사분들이 백내장 수술 받으면 거의 다 왼쪽 수술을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어, 은혜 가운데 잘 수술이 마쳐져서, 어, 생활하는데 그리고 운전하는데 택시 전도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린 예물 위해서 봉헌 기도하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님을 예배할 때마다 아버지 앞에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들 주님 기억해 주시고 십일조와 헌물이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복음 전하는 데 아름다운, 어, 밑거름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복에 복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들마다 복되게 하시고 드린 예물이 하늘의 상급으로 쌓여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교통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앞장서 헌신하리라 결단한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들과 경영하는 모든 일들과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모든 교회들 위에 또한 필리핀 선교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